자, 52번이야. 양수 a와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ran의 값을 ran, 즉 n제곱근 a라고 정의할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만을 보기 있는데 고른 걸 물어보지. 자, 뭐 기호가 이것저것 나와 있잖아. 맞지? 자, 우리는 ran, n제곱근의 a를 얘기하지. 그래서 자, 뭐 n제곱근의 a, a의 n제곱근, n제곱근 내용 나올 때마다 계속 정리하고 있어. n제곱근, a의 n제곱근을 우리가 x라 두면 얘는 뭐야? X의 n제곱은 a를 만족시키는 방정식의 해라는 거지. 일반적으로 이 해는 n개 존재하고 우리는 이 n개를 전부 다 보는 게 아니라 이거 중에서 주로 실수를 많이 보지. 그 실수를 뭐 n제곱근의 a로 쓴다고. 따라서 우리는 n제곱근 a라고 하는 건 우리 뭐 n제곱근 a라고 하는 건 n제곱하여 뭐 a가 되는 수 중에서 뭐라고? 실수라고. 자, 근데 이게 항상 이 세트로 한 개만 나오나? 아니잖아. 뭘로 나뉘어? 저기는 실수라고 하는 건 크게 보면 n이라고 하는 게 짝이냐 n이라고 하는 게 홀이냐로 나뉘고 a가 0보다 크다, a가 제로이다, a가 0보다 작다로 케이스가 나뉘지. 짝수일 때는 a가 0보다 크면 n제곱근의 a랑 마이너스 n제곱근의 a 이렇게 뭐 두 개 나오지. A가 0이면 n제곱근의 제로 한 개 나오잖아. A가 0보다 작으면 n제곱근의 a라고 하는 건 존재하지 않아. 뭐 0개 존재한다고. 홀수면 뭐가 되든 n제곱근의 a, n제곱근의 a, n제곱근의 a로 뭐 다 한 개, 한 개, 한 개 존재하지. 됐지? 자, 옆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래 양수 a와 a가 양수래. A가 양수래, 맞지? A는 양수이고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R의 a의 n이라고 하는 걸 뭐 n제곱근의 a로 표현한대. 맞지? 자, 그럼 기호를 볼 때는 어떻게 봐야 되면 a가 어디 오고 n이 어디 오는지 위치를 봐야 돼. 자, 여기 a라고 하는 건 안에, 루트 안에 들어가고 n이라고 하는 건 거듭제곱근이네. 맞지? 자, 그럼 여기는 a라고 하는 건 이미 양수이고 그럼 이 안에 n이라고 하는 게 안에 거듭제곱근이지. 그럼 우리는 뭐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케이스가 나뉠 거라고. 아, 그럼 짝인지 홀인지 한번 체크해 봐야겠다. 맞지? 자, 일단 기역이야. 자, 기역에서는 R에 2하고 4, 2,4는 R에 루트 2,2가 같은지 물어보지. 자, 위에서 기호 봐. R에 2하고 4라고 하는 건 여기가 A고 여기가 N이라고. 맞지? 우리 뭐 4제곱근에 2로 쓸 수 있지. 자, R에 루트 2하고 2라고 하는 건 여기가 A고 여기가 N이라니까. 그럼 제곱근의 얼마? 루트 2라는 거지. 자, 제곱근의 루트는 루트에 아무 말이 없으면 앞에 2가 있는 거지. 얘네는 같이 처리 가능하지. 그럼 관련 공식 뭐야? n제곱근에 m제곱근의 a라고 하는 건 뭐 nm제곱근의 a로 쓸 수 있고 얘는 n 곱하기 m의 제곱근의 a로 쓸 수 있다면 얘네 위치 바꾸는 것도 가능하지.
m 곱하기 n 제곱근의 a라고 하는 건 mn 제곱근의 a 그리고 뭐 m 제곱근의 n 제곱근의 a로 다 쓸 수 있어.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합치는 게 가능하지. 그래서 합쳐버리면 우린 뭐가 되냐면 얘는 2, 2, 즉 2 곱하기 2에 얼마? 제곱근의 2가 되니까 4제곱근의 2가 된다는 거지. 그럼 4제곱근의 2, 4제곱근의 2 같지? 결과적으로 기역은 맞지. 자, 니은이야, 니은. 니은에서는 얼마? R에 a, 3과 R에 a, 3과 R에 a, 3을 세 번 곱하면 뭐? R에 3a, 3이 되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자, 그럼 각각을 한번 비교해보자고. R에 a, 3, 맞지? R에 a, 3이라고 하는 걸 계산을 한번 해봐야겠지. R에 a, 3이라고 하는 건 위치, 여기가 n이고 여기 a라니까. 맞지? 여기는 뭐? 얘가 n이고 얘가 a야. 안에 a가 들어가고 앞에 세제곱근이 있는 거지. 맞지? 따라서 R에 a, 3이라고 하는 건 세제곱근의 a이고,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R에 a, 3 곱하기 R에 a, 3 곱하기 R에 a, 3 세 번 곱하면 결과적으로 뭐? 위에 있는 식은 세제곱근의 a 곱하기 세제곱근의 a 곱하기 세제곱근의 a라는 거지. 그럼 뭐 여기 있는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다 같으니까 같은 세제곱근으로 묶는 게 가능하지. 이거 a 곱하기 a 곱하기 a. 그래서 세제곱근의 a의 세제곱이고, 원래 n제곱근에 대해서 우린 뭐 n제곱근의 a의 n제곱은 n이 짝수냐 n이 홀수냐에 따라 다르지. 짝수면 실제로 절대값의 a, 홀수면 그냥 a로 나뉘어. 맞지? 근데 a가 0보다 크면은 뭐 이 값도 a, 이 값도 a다 보니까 결과치로 그냥 알맹이 그대로 적으면 되지. 그래서 a가 지금 양수지. 그래서 우리는 뭐 얘를 a로 적으면 돼. 맞지? 자, 근데 밑에 R에 3a, 3이라고 하는 거 어디? 얘가 뭐 n제곱근 올라온다고. 세제곱근의 3a지. 세제곱근의 3a가 굳이 뭐 세제곱근의 a의 세제곱이랑 같을 이유는 없지. 안에 알맹이 자체가 지금 다르잖아. 여기는 3, 알맹이가 3a고 알맹이가 a 세제곱인데, 맞지? 굳이 같을 이유는 없지. 따라서 뭐 니은은 아니겠네. 니은은 아니지. 그리고 위에 거 계산하면 a가 나오고. 자, 디귿이야 이제. 디귿에서는 뭐 아래 디귿은 적어가자. 맞지? 디귿은 적어서 가자. R에 얼마? R에 a, n에 n이고 이것이 R에 a, 2n 이 같은지 한번 보자고. 자, 얘는 한번 가지고 오면 디귿에서는 일단 안에 알맹이 얘부터 한번 처리하면 되지. R에 a, n이라고 하는 건 뭐 n제곱근의 a로 쓸 수 있고 a가 0보다 크면 이렇게 0보다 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러면 이 자리에 얘를 한번 적어보면 R에 얼마? n제곱근의 a의 n이 되고 다시 뭐 얘가 n제곱근의 알맹이가 얘지. 맞지? 얘는 다시 한번 쓰면 n제곱근의 알맹이 얼마? n제곱근의 a로 쓸 수 있고 얘는 뭐 n 곱하기 n의 뭐 루트 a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n 곱하기 n은 뭘로 돼? n제곱근의 얼마? a가 되지. 즉 제곱근이 n의 제곱이 된다고.
맞지? 자, 근데 우리는 R에 a, 2n이라고 하는 건 2n 제곱근의 a로 쓸 수 있지. 2n 제곱근의 a로 쓰면은 안에 있는 알맹이는 지금 보면 a하고 a하고 같지만 n 제곱하고 2n하고 다르지. 거듭 제곱근 자체가 지금 다르잖아. 맞지? n이 2가 되면은 같겠지만 2 이상의 다른 수에 대해서는 성립하지 않아. 따라서 뭐 n의 제곱이랑 2n이랑 다르기 때문에 뒤에 있는 두 위에 있는 수랑 밑에 있는 수랑 다르겠지. 그래서 디귿이 성립하지 않지. 옳은 거는 뭐 기역, 즉 1번밖에 안 되지. 됐지? 끝.